안녕하세요, 빡쌤이에요. 쌤 여러분들이 uphill을 좀 더 편하고 쉽게 하시기 위해선 지렛대 원리에 대한 이해를 설명드렸어요. 이번에는 조금 더 효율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간단한 원리를 이해하시면 좋은데, 힘을 강하게 몰아 쓰시기 위해서는 직진으로 움직이는 것이 가장 좋아요. 예를 들어서 나의 체중이 중력 방향으로 떨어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강력한 파워를 만들어 내실 수 있겠죠. 하지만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회전관성이 필요해요. 따라서 강한 파워를 만들어 내실 때는 직진할 수 있는 힘을 이해하셔야 되고, 효율을 높이시는 페달링을 하시기 위해서는 최대한 원형에 가까운 회전을 만들어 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해서 이번 시간에는 지렛대 원리와 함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도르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쌤 여러분들이 uphill을 잘 하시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파워도 매우 중요해요. 기초 체력이 없으면 uphill은커녕 평지도 타시기 힘드신 것은 너무너무 잘 알 거예요. 그래서 힘을 키우시고 마일리지도 함께 늘려주시면 좋은데, 그 노력과 시간을 투여했을 때 조금 더 효율을 높일 수 있는 페달링 기술이 있다면 훨씬 더 즐거운 라이딩이 될 거예요. uphill을 잘 하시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원리가 필요한데, 첫 번째는 지렛대 원리를 이용을 해서 나의 힘을 최대한 만들어 내시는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도르래 원리를 이용을 한 변속 시스템을 이해해서 최대한 가볍게 돌리면서도 도르래 원리를 활용한 sprocket의 기어 비율을 이용을 해서 쉽게 에너지 변환을 시켜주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경사를 완만하게 활용하는 방법인데, 나폴레옹이 알프스를 넘어서 다른 나라로 공격을 할 때 사용했던 그 방법인데, 바로 대포를 끌고 다녀야 되는 포병들을 위한 길을 만드는 거예요. 그 길은 바로 6%대의 경사를 만들어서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바로 그 길을 만든 건데, 마찬가지 경사를 저희들이 완만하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S자 주행이 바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예요. 오늘 이야기를 드릴 것은 최대한 부드럽게 페달링을 돌리고 기아 변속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uphill을 할 수 있는 효율적인 페달링 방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체중을 이용을 하는 건데 좌우로 흔들 수도 있고 페달링에 의해서 상하 움직임, 그 다음에 앞뒤 움직임까지 체중을 활용해서 자전거의 움직임을 조금 더 파워풀하게 만들어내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변속기를 이용을 하는 방법인데, 맨 처음 관성이 부족할 때는 체중까지 활용을 해서 페달링을 하다가 변속까지 이루어진 이후엔 관성이 생겼기 때문에 최대한 움직임을 작게 만들어 두시고 페달링 회전수를 높여주시는 방법을 활용하는 건데, 연습하는 방법으로는 적극적인 변속하는 요령이에요. 먼저 한 발을 눌러 볼 거예요. 체중을 실었을 때 자연스럽게 내려가는지, 기아가 너무 무거워서 페달의 압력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지를 느껴보셔야 돼요. 쌤 여러분들의 체력에 따라서 기아비가 바뀌는데, 페달에 눌렀을 때 허벅지의 압력이 너무 크게 느껴진다라고 하시면 가볍게 변속을 해 주셔야 되시고, 너무 쉽게 페달이 내려간다라고 하면 무겁게 변속을 하셔서 쌤 여러분들의 최적의 기아비를 찾는 것이 우선이에요. 기아비를 찾으셨다라고 하시면 한 칸 무겁게 사용하시거나 한 칸 가볍게 사용하시는 것을 활용하시는데, 무겁게 느껴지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상체 움직임을 보강해 주시면 되시고, 가볍게 느껴지셨다라고 하시면 회전수를 높여주시는 것이 핵심 요령이에요. 가다가 uphill을 만나셔서 갑자기 페달이 무거워진다라고 하시면 체중 이동까지 활용을 해주시는 것이 요령이고, 가다가 갑자기 경사가 낮아져서 페달의 압력이 가벼워졌다 그러면은 cadence를 높여주시는 방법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연습할 때는 앞에 변속기를 무겁게 두셔서 무거운 기아로 재현하시고, 앞에 변속기를 가볍게 두시고 변속을 가볍게 만들어내시는 것으로 필드에서처럼 로라에서도 연습하실 수가 있어요. 무거운 기아로 왼쪽 변속해서 가벼운 기아로, 무거운 기아로 가벼운 기아로.
여러분들의 허벅지 압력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손은 변속을 하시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업힐은 힘으로 올라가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기어비, 변속을 통해서 올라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효율이 극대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지난번 우리 쌤 여러분들의 쉽고 편한 업힐을 위해선 지렛대 원리, 체중 이동을 활용했다면 이번에는 도르래 원리를 이용을 한 변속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의 힘을 지속적으로 증폭시켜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업힐을 조금 더 파워풀하고 멋지게 할 수 있는 댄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지렛대 원리를 이용을 해서 체중 이동을 활용한 강한 페달링, 그리고 회전을 통한 변속 시스템을 활용한 효율적인 페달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댄싱을 활용한 업힐, 체중 이동을 위한 지렛대 원리와 cadence를 활용한 변속 시스템, 그리고 댄싱 할 때에 변속하는 요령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빡쌤이었고요. 쌤 여러분들의 쉽고 편안한 업힐을 위해서 함께 하도록 할게요.